혹시 닭 벼슬을 닮은 약초를 아시나요? 저 꽃의 모습이 닭벼슬 비슷하다고 개관초라 부르는 맨드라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닭 벼슬을 닮은 맨드라미에 대해서 오늘 상세하게 말씀드릴 테니 귀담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맨드라미는 1년생 초본입니다. 그 키는 다 자라면 약 한 1m 정도로 상당히 큰 편이고요. 주로 붉은 꽃이 피지만은 때로는 흰색, 홍색, 황색 꽃이 피는 것도 있죠. 그리고 토종은 꽃이 좀 넓적하게 닭벼슬처럼 닮았지만은 또 개량종은 닭벼슬 안 닮은 것도 있습니다. 주로 꽃은 한 7월에서 9월 그 사이에 피고요. 주로 관상용으로 화단에 심거나 또 많이 재배하기도 하고요. 또는 약용으로 이 맨드라미를 비닐하우스에 재배하는 분도 계십니다. 그리고 모든 풀 나무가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주 효능이 있지만은 이 맨드라미도 아주 귀한 약재로 쓰죠. 제가 이 맨드라미를 닭벼슬 닮았다고 개간화 또는 개두화 그렇게 부르고요. 약성은 약간 차고 맛은 조금 쓰며 독은 전혀 없습니다. 그래도 이 맨드라미 꽃을 채취해서 꽃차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죠. 꽃차를 만들어 놓으면 색상이 참 아름답고 맛도 참 좋습니다. 물론 약효도 좋고요. 주로 한방에서는 이 맨드라미를 간 기능이 안 좋아서 만성피로 또 침침한 눈 그런 질환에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고혈압 환자도 이 맨드라미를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 지혈작용이 뛰어나서 자궁출혈, 토혈, 또 외상출혈 이런 질환에 달여물을 드시거나 아니면 지지어서 그 즙을 발라도 지혈 효과가 아주 뛰어나죠. 그 잘 낫지 않는 피부질환, 만성 피부염 이런 데 아주 잘 듣고요. 특히 그 중에서도 간 기능이 안 좋아서 눈이 좀 벌겋고 눈물이 흐르며 침침한 안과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. 녹내장, 백내장 이런 질환에도 이 맨드라미를 달여 드시면 아주 효능 뛰어나고요. 그리고 건망증, 불면증, 자궁염, 여성들 냉대하, 그리고 구토, 또 배가 안 좋아서 누런 가래가 생기는 그런 증상에도 이 맨드라미 아주 좋고요. 특히 또 외상출혈에는 이 맨드라미 바짝 말려 놓았다가 가루내서 환부에 붙이면 바로 지혈됩니다. 자, 활용하시는 방법은 꽃을 주 약재로 쓰지만은 잎이나 줄기도 함께 써도 괜찮고요.
달여 드실 때는 물 2리터 한 대에 말려둔 약재 약 100g과 혹시 수세미 말려놓은 거 있다면 수세미 말린 거 약 100g 함께 넣고 아주 약불에 달여서 그 물이 한 반 정도 줄어들면 걸러버리고 냉장 보관하시면서 식후에 한 잔씩 하루에 두 번에 세 번 한 일주일 드십시오. 그렇게 드시면 관절염에도 좋고 또 침침한 눈이나 또 만성피로에도 아주 좋은 것이 맨드라미 효능이죠. 그리고 누런 가래가 나오는 그런 증상에도 아주 좋고요. 물론 이거 말고도 꽃을 말려서 가루 내 가지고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또 효소를 담거나 약술을 담아도 좋습니다. 단지 효소를 담으실 때는 꽃하고 줄기하고 잎하고 전체 사용하시는 게 더 좋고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맨드라미 우리 생활 주변에 화단에 있는데 관상용으로 많이 심지 않습니까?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방송 참조하셨다가 꼭 활용해 보시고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 적겠습니다. 혹시 구독이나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다음 프로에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